오빠 여기 모두 지도 보인데?
응, 진짜. 현아 여기 핵이 있죠.
이거
진짜 파출일까? 파출하는 걸까? 우리?
빠띠빠띠가 마지막 같은데?
현아 이거 막아질 것 같은데? 고단화도 있고. 현아 이거 고단할 것 같은데?
어, 못 것 같아.
찌찌찌찌찌.
오빠, 뭐 여기서 타는 거야?
응. 아닌 것 같은데.
진짜.
10분. 빨리 가자. 가 있지?
됐어. 빠띠는 이거 되겠지요.
응. 같이 있다.
까트 옷
어, 바다의 시다도 있잖아.
여기. 바다지다 뼈 어떠나 이미. 오빠 어딨어?
어, 여기 있어. 시은아 여기 가져가는 것 같아. 오빠 먼저 갈까?
아니야 아니야.
뒤 먹고.
잠깐만.
시은아.
가자. 뭐 어딨어?
맞지?
그래 그래.
우와, 크다.
그러게. 여긴 워드 대박이야.
응. 우후. 시은아 위에 아때까지 이거부터 파출할 수 있을까? 후! 후! 나 같이 우와, 아.
오빠 여기서 우리 다른 아무도 있다. 일단 여기서 오빠 이거 의자부스 어떻게 아니야?
응. 응.
여기서 조금 뭐 좀 따뜻다.
응.
왜 조금 가야 해.
다진.
이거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우와 오빠 이리 와봐.
와우. 후.
응, 나도.
신아, 그거대가 아니야.
어 맞아, 이 그대가 아니야.
파출해야 돼.
맞아. 근데 나중에 이거 봐야 되겠다. 삐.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신아, 빨리 카트요.
어,
신아, 혹시 아직까지 고는 이주주 뭐야?
오빠 죽겠다. 오빠 누구면?
더더지.
아니야, 아니.
신아, 오빠 때려봐.
16. 어,
가요.
어, 안 됐어. 때려도.
고누다들 시원 가자. 고누다들 그냥 때리자, 그냥 해야지.
여기.
포같아. 오, 로버트, 오, 씨. 빨리 와.
예.
타다 있네.
네. 오빠 만날 때는.
신아, 이거 게 아니야. 이게 마지막 화는 뭐야?
응? 그,
그냥 가지 마.
야, 이리 와봐.
우리 친구들이야 와 싫어하고 이거 봐도 왜?
오빠, 이리 와봐! 따뜻하고 이리 와봐. 이게 뭐가 있어?
아, 그곳이다.
안녕.
신아, 그곳이잖아. 여기.
응, 맞아.
오빠가 이거 헬기 타고 그거 왔을 때.
누가 나가는데 뛰는 왜 그래?
친구들이 이거
왜도?
이게 마지막 화도 뭐야? 숲해지도 뭐야?
알았어. 오빠,
응, 응,
오빠. 그때도 우리가 만든 있잖아.
응.
우리가 만든 데가 당연 아프지 마. 말지.
신아,
그 누바데 그냥 때보드 와야 더더보드 와도 맞잖아.
응,
근데 이때 우리 그게 안 돼가지고 이때 못 만들지 봐봐.
응,
거의 하늘에 뚝뚝 만들고 있잖아.
응, 응,
근데 내가 이거 계산해서 맨날 안 만들잖아.
응,
그래가지고 오빠 죽일 뻔했잖아.
응,
그래서 오빠 죽기 때렸잖아.
응,
그래가지고 오빠 죽었잖아.
응.
<laughs> 그래가지고 오빠 똥 쌌잖아.
토두요. 토두요, 너.
<laughs>
가자. 왜 웃어?
웃겼다고 해, 나 왜?
하자고.
아빠 집이.
정말 그 여자가 아니야.
아빠 빨간 때가 아니야. 오빠.
응.
아까 전에 그 비행기 티봐요.
뭐라고?
아니야.
10반요?
아니야, 아니야. 오빠 같이 있어.
응.
오빠.
다 도도야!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오빠. 나 뚜뚜야!
그나 다 깼잖이야.
이거 아니야?
신은.
아기가
와, 건우있어!
하얘 누구야?
신아, 건우있어 앞에.
써요. 너 아파요. 나가! 아가?
신아, 이 건우있어 앞에.
어디?
코앞에 있어. 나볼까요?
오빠, 그거는 이거 이 누구지 아니야?
더워!
야!
주보여. 신아, 불에 붙어.
아야. 아, 불이다.
또. 신아, 피해 고도.
아, 오빠.
신아, 토마토.
어디 누구? 네.
신아, 그냥 화자 줄까?
어디? 어, 여기 아예 조그만 애가 있어.
수법이?
아기가 끌까? 아기가 안 왔어. 누구야? 떠요. 너 아파요.
신아.
나가! 어허, 어허. 네. 일단. 아기가 아니었어. 누구야? 떠요. 누구다? 조금만 얘.
신아, 어때? 신아, 너무 많아, 토마토!
가야 돼. 어틴이 너무 심각해.
빨리 와.
아기가 아니었어. 누구야? 떠요. 너 아파요. 나가. 어허, 어허.
빨리 와, 이놈아.
알았어.
신아, 비가 와.
이렇게. 일단 아빠입니다.
응. 비가 신을 아들들을 웃추는 거 아닐까?
그 같은데? 아기가 그거 뛰는 또 많이 하지.
신나 빨리 그거 줘야지.
아, 띠띠 하면서 누구야?
씨발놈.
안 떠요. 너 안 보여.
야, 씨.
나가!
어쩌고는가?
또 찐이 똑같아요. 이게 어디 공룡이었어?
어. 찬우 나오고 아니야?
그냥 얘 조금 더.
저거는 바로 죽이는 거다 해야지.
그거 잠깐만 찐이 배고파.
신나 저희 도이자 오빠, 저 오빠, 부자차 죽여! 샤!
아, 띠띠 하면서 누구야?
샤!
보여.
샤! 샤!
나 안 보여.
죽었나?
나가!
누구 죽을 것 같은데?
예. 아, 띠띠도 안
신나 무시해 그냥. 아,
띠띠 우리 죽였어.
10번.
<laughs>
여기는 왜 그렇게 고눈이 많은 것일까?
이거 먹으려면 우리가 지나가대요.
응. 그냥 이거 그냥 가지 마. 그거는 우리, 왜?
오빠 여기 공룡 있어. 이띵
아니. 우리가 따뜻히 맞았어.
맞아.
단어들 다체.
응. 오빠 여기 조금만 있어. 아, 코딱지만 했어. 코딱지만.
코따지나,
코딱지 같은 많이 있어.
신아.
코딱지만.
여기 뚫어 있는데.
어디?
여기.
어디? 어, 이발로.
씨발. 죽여!
네가 죽여!
죽여! 여기 그냥 다 죽여!
이 씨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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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죽어요. 아깨도요. 저거지만 그런데. 너 조금만 왜 죽어?
야! 이 씨발놈아!
예. 아빠. 씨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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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죽어, 죽어, 죽어.
오진이 배고파. 냠냠냠냠냠냠.
또띠, 또띠. 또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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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띠 해. 그냥 태지 갖고는 이 단어저도 합반인데.
좋아.
배고파.
나도.
냠냠냠냠냠.
오빠도 오빠 고기인데 찐빵인데.
신아 그냥
그냥 무지하다.
너무 더워.
응? 어, 못 따라하고 왔어?
응. 시연아,
오빠 그냥 못 따라왔잖아.
그냥 사실 아까 여기 지하가야 되는데.
어. 오빠, 그냥 못 따라도 되잖아.
응. 축구가 있을지도 몰라. 신아, 우리 피 채우고 가자.
어, 어딘데?
시연아, 바벅이 있어, 오빠 자체.
어디가?
쟤네들 뿌리쳐 가는 거야. 그냥
오빠 그냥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
무시하고 여기에 달려가서 올라가서 도망치는 거야, 어때?
오빠 찐 떨어졌어.
아니, 찾아. 신아, 피 채웠어?
아니, 색깔밖에 못 태웠어. 오빠는?
뭐? 지금 다 태우고 있어. 거의 다 태우고 있어. 해보 포천이어도 새지고 그랬고. 그치? 시반용. 가지마. 시연아, 오빠를 태우고 깎아타고 있어. 시반용아. 시연아, 시연이 내 카파트 같아도 오빠는 다 탔어. 시연이 태우러 가자. 그러다가 오늘이야 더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닥방은 못 해봤는데?
그래도? 시반용.
오빠 여기 못 들고 이렇게 밑에 고양이가 있어.
<laughs> 야!
<laughs> 여기 밑에 고양이가 <laughs>
홀, 주주 아니야, 주주? 아하.
밑에 고양이가 있어.
아니지.
아, 밑에 구나 미안해, 개그냥.
아니지, 진짜 태워요. 괜찮지?
그게 아닐 줄 알았어.
야!
그게 여기 안 땡겼잖아. 왜 이렇게 있겠냐? 오빠 지금 신이 많이 때우고 있어. 내가 밖에서 또 때우면 돼.
응. 이제 빨리 갈까?
응?
어떤 집이?
오빠 지금 찐인데 내가 못 때웠어.
그래.
이제 시간이거든.
그러다가 오늘이라도 끝나.
아, 아, 지금 때가만 때우면 돼.
강. 현아, 고누조이 우리 잡아만 뗐다고 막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쟤 눈에 꽃이 났잖아.
응.
뭐 이때 조금만 더 놓으면 돼. 이거 봐.
알았어. 현아, 다 태운다 가자.
응.
쫓아하면 가자, 그냥.
응.
저기, 아니. 신이 피 태우나 쫓아하고 가자.
응.
오케이?
근데 하나만 더 놓으면 돼. 봐봐.
빨리 가자.
응.
오늘 그러다가 오늘 야다 끝나.
맞아. 이 아까부터 되는데. 오, 오빠 이때 진짜 유학하냐?
한번 태워. 오케이. 시끄러워 죽겠네.
아, 진짜.
시끄러워 있는데야.
맞아, 시끄러워. 어,
다 섰다.
어, 떠졌다.
현아, 갈까?
어, 네.
3, 2, 1, go. 무시해!
무시해.
아, 현아.
아야, 아빠.
아. 응.
봐.
현아. 소냐?
끼바.
10번요. 현아. 그는 나와서 가자.
그 오빠 어딨어? 응? 그냥 간다.
신아.
보이베?
아빠들 우리가 고는 자리 주는 거야.
두 번.
씨바.
이바.
씨바는.
이바 새끼.
현아, 쟤네. 그거 아니야? 어퍼맨 아니야, 어퍼맨?
아니야.
어퍼맨 누구자야?
아니.
어퍼맨은 누구?
이바, 이바 새끼.
어퍼맨은 여우. 신나봐.
어딨어?
여기요?
어허.
영양료 또 되지?
근데 나 왜 또 돼? 그래서
씨바.
이바 새끼.
그렇다고 우리 계속 나 욕하면 여러분들이 와서 씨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10번.
와, 너무 씨발이야.
<laughs>
오빠!
응, 고노 씨바.
맞아, 이 공룡 씨발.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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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너는 뭐야?
아또 집에 아무 집이 꼬고 집고 제가 내 쭉
뭐야? 너는가? 도저히 있는.
야.
야?
아니,
밥 맞은데?
오빠.
응.
오빠.
응.
오빠.
응.
아니야?
뭐야?
아니? 아니?
아, 찾았다, 그거.
저.
신우 위 주부대 찾았어.
어, 여기다, 여기. 오케이. 네, 아이템.
신아.
호호.
신우 위.
어, 여기구나, 네.
신우
네.
마시마 아직 없어.
아, 여기다.
마시마이.
아니야, 됐어.
종류.
여기?
응. 빨리 찾자. 신은 룩.
빨리 바꾸잖아. 찐 따따 땡겼어.
응.
오빠, 그런데 여기 우리가 딱 왔을 때, 여기서 누구가 아니야?
응. 응. 아니야.
오빠, 근데 찐이 밑에 잃어버렸어.
하지탕?
어, 나 진짜. 이봐.
시반우.
아까, 오빠, 이제 찐이 어떡해?
군원이 그 시, 바비도 하고 막 그거 아니야?
찌반이.
시바.
오빠,
왜?
찌반이냐고 하니까. <laughs> 그냥.
오빠, 핀이 못 갔다.
응. 어쩌지?
계속 키파님이라고 하니까.
세나 빨리 도마.
오빠 근데 우리
세나 빨리 가보이고 도마서 그냥 어?
응? 응? 오빠 찐 딱이딱 그것도 또 해?
같이 더 왔죠? 씨. 빨리 도마초.
오빠. 오빠!
응.
이것도 왜 있대?
표정 신. 지유 추저씨. 봤다.
코코.
아니, 아니 미짝, 아니 도착이요.
아, 이거 찐이가 왔어요.
이거 미친놈.
됐다.
세나.
그리고 오빠 이거 빨리 도마.
세나. 토마토, 토마토, 세나.
도마서, 도마서.
세나 빨리 토마토. 타요, 타요, 야!
우리 여기서 뛰어내려야 돼?
뛰어! 씨! 와!
오진이 물 빠졌다. 근데 위험해. 언니도 여기 못 나오지?
이지.
이씨. 이거야, 미안해. 아무것도 못해.
신아 집어줘. 아까 여자보다 대내가 다 간대.
맞아. 오빠 가나 유튜브 올렸어?
신아 아직도 하고 있다. 신아
그랬어.
여기 때 입 같은데. 붙어. 이거 붙어. <laughs>
이봐.
짱.
이봐.
아니, 힝냥, 아니, 힝냥. 짱. 가다가 오늘 위에는 오빠가 붙이다.
이빠니. 오빠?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잠깐만.
아저님이 떠줬네. 뽀뽀뽀 나죠?
이거도 못해야지.
그렇게. 붙었다 토마토.
부쉈다.
아까 전에 큰거 볼 것 같은데. 네?
오빠 왜 공을 탔어? 이반놈.
오빠 토마토. 여기 처음 보는 곳이다.
응. 오빠 위에 도망가.
아, 집 번째 그곳이야.
이반. 어딘 여기 뛰어낼게.
토마토.
어디?
신아 아직도 공을 줘야 아직까지 줘요.
아파파.
아.
오빠 띵카트 타고 갈게.
야! 신아 집어줄 그거 또 왔죠. 응?
다 카트 했다. 다 카트 했다. 여기 카트 있잖아, 오빠.
응, 오빠 이거 저거. 빨간 누나.
후후.
후, 신아 뒤에 공이 있는 것 같아.
이반.
신아 쟤네가 저인데 꼴꼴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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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꼴꼴. 신아 갑옷 입었죠?
오빠 왜 안 입었어?
오빠 입었지.
응, 입었는데.
신아 쟤네들 때려 죽이자. 신아 쟤네들 오빠 죽이되자고 쿵 하는 것 같은데. 아, 시끄러워, 이놈아. 시끄러워. 쭉. 붙어, 붙어, 위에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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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도 붙어. 야! 미친놈. 신아, 단어 타지 잡이는 하빠 주는 거 아니야?
오빠 띵이 오빠들 당연 떠도 되지?
야, 다이자 붙었는데, 씨발.
야,
신아, 오빠가 한번 핫배 맞아볼게.
오빠 띵이가 그냥 해줄게.
아니, 오빠 거의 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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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의 다 붙이고 있던 놈아.
띵이 또야.
신아, 됐다.
붙었다. 오빠 한 번 맞아.
저, 한번 맞아볼게, 너. 아! 신아, 대타나 아주버 하방. 신아, 아까 전에 대보다 더 약해. 오케이?
오케이.
고도 피해 그런데. 죽을 것 같아.
아, 아파, 아파.
신아, 고도 피해, 그냥. 우리. 고도 피해, 오케이?
오케이!
신아, 이거만 해라.
오빠 빨리 와.
신아, 빨리 싸워, 신이도. 다이 고도 돼요. 다이, 다이.
다이, 다이, 다이. 어디? 오빠, 뜯겨 봤어, 뜯겨.
오씨, 오씨.
뜯겨 받아, 뜯겨.
다이 돼요. 또 왔다!
또 왔어. 오빠, 오빠 이쪽으로 와.
죽고.
오빠, 오빠 빨리 이쪽으로 와. 아지네. 오빠, 오빠 빨리 이쪽으로 와.
신아, 빨리 갈게. 전화 저를 무차오야.
괜찮아?
네, 이제 신은 타대인데. 하여건 밭에. 밭에 세대다.
응, 밭에 생겼어.
야! 오케이.
응.
신아.
나 딸기밖에 안 할 거야.
신아, 부자의 토템 있어?
아니, 없어.
두 개.
일단.
뭐가? 시끄러워, 이놈아!
오빠, 우리 그냥 둘이 하면, 우리 맨날
응. 신아 좀, 아! 한 명 죽었다.
오빠, 친구가 오빠한테 받아줬어.
응. 신아, 오빠가 막았지.
오빠, 이 밭에 그냥 우리 어떨 거야 하다. 이거 아꼈잖아.
응, 아직까지 또 있는 거 아니야? 오빠가 때려 싸울게.
잠깐만, 친구 도와줘도 되지?
야, 도마치는 안 되지. 도마치는 배시다, 오케이?
오빠, 오빠.
응.
그런데 이 밭에 우리 누이잖아.
응, 또 같이 있다.
오빠.
응.
깍지 따다에다가 밭에 넣어.
신아, 여기 타워 볼 곳이 있는데?
오빠, 오빠, 오빠.
응.
밭에 그냥 안 넣고 하다, 우리 둘 다.
이거 어때?
왜?
가자고 우리 여러분들이 야씨 해야 될 수도 있죠.
응, 이게 무슨 씨발놈이야.